마우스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을 하면 객체를 선택을 하거나 작업을 실행을 할 수가 있고, 마우스 휠을 회전을 시키면 확대 축소, 마우스 휠 드래그, 작업 화면 이동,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휠을 드래그를 하면 작업 화면을 회전을 할 수가 있고, 우측 상단의 view cube가 함께 회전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, 그리고 왼쪽 하단에 있는 세 개의 좌표축도 같이 회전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view cube를 통해서 작업 화면을 회전을 할 수도 있는데, 우리가 작업을 하다 보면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휠을 드래그를 하면서 회전을 하는 게 더욱더 편리합니다. view cube를 이용을 할 때에는 정확한 방향으로 회전을 할 때 사용을 합니다. 그리고 마우스 휠을 더블 클릭을 하면 작업 화면에 객체가 꽉 차 보이게 확대가 됩니다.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 다양한 옵션들이 있습니다. 이러한 옵션들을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드래그를 하게 되면 이러한 기능들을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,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여기에 있는 기능들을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